네, 계속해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강원도지사에 출마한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정당의 전략공천을 뒤집고 경선을 통해서 이제 기사회생을 하셨습니다.
네.
굉장히 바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실 텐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네. 네, 이제 막 후보 등록을 해서 이제 제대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그동안 예비 후보이다가 그 예비라는 두 글자 빼는데 정말 천신만고 힘이 들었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이제 정당 공천을 받기가 그만큼 어려웠단 얘긴데요.
음.
그래도 그 과정에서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마울 때가 많았고요.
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좀 뭐랄까 그 많이 좀 성숙해지는 계기가 됐다 할까?
음.
네, 하여튼 감사한 마음으로 요새는 삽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도민들을 대표해서 또 직접 질문을 여쭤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질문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후보님의 대표 공약을 좀 먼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첫 번째 대표 공약부터 만나볼 텐데요.
네.
자, 첫 번째는 춘천을 행정수부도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춘천이 이미 수부도시이긴 한데 이거 어떤 의미인가요?
네, 맞습니다. 춘천에 도청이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춘천에 있을 겁니다.
음.
그렇지만 이제 그것을, 어, 이 행정 중심 수부도시의 기능을 좀 더 강화하겠다.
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도청이 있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그래서 제가 한국은행 본점까지 아예 좀 저 유치를 해오겠다 이런 공약까지 내걸었습니다.
아. 네.
네, 그런 의미입니다.
아, 그렇군요. 춘천에 조금 집중을 하겠다. 이미 수부도시지만 진정한 행정수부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의미로 해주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다음은 또 다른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춘천에 일단 집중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다음은 원주를 산업경제 중심 도시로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네, 원주가 요새 강원도에서 인구도 제일 많고 지금 산업 기반이 아주 좀 확실합니다.
네.
그래서 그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원주에다 유치하겠다.
음.
이제 이런 공약을 냈습니다.
네.
이제 이 그 도청 이전에 대한 좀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는 원주 시민들도 좀 어느 정도 있었는데요.
네.
네, 그것을 가지고 도청이 뭐 여러 개로 쪼갤 수도 없고
음.
그래서 원주는 산업경제 중심 도시로 하는 게 어떻겠느냐.
아.
그래서 강원도 최초로 인구 오십만을 넘는 도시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네. 근데 원주가 이미 좀 기업 도시로서 좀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기업도시와 혁신도시 두 개를 다 유치해서 아주 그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는데 가서 보니까 어, 기대했던 만큼은 지금 좀 미치지 못하는 점도 있어서 그것도 좀 보완이 필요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 지역은 요 지역을 선택을 하셨네요. 강릉을 제이 행정도시이자 글로벌 관광 메카로라고 해주셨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네, 강릉이 우리 강원도의 삼 대 도시이자 강원도의 그 강이 강릉에서 비롯된 거죠.
음.
그만큼 유서 깊은 도시인데 여기를 제이의 행정도시, 도청의 이청사로 좀 승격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이미 거기에 그 환동해 본부라는 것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기능이 현재까지 좀 미약했는데 아예 부지사급으로 제이 청사를 만들려고 하고요.
음.
강릉을 찾는 그 관광객 숫자가 제주도의 세 배라고 합니다.
네. 어.
네, 우리 당연히 우리 강원도에서 제일 많습니다.
네.
관광객이. 그래서 글로벌 관광의 메카로 마-, 만들겠습니다.
네. 강릉을 또 제이 청사로 또 설립하겠다고 하셨는데, 근데 앞서 춘천을 행정수부도시로 만들겠다 하셨는데 이거 좀 상충되는 거 아닙니까?
상충되는 거 아니고요.
네.
네, 도청은 춘천에 있는데 제이 청사를 이제 강릉에다가 지어서 일부 기능을 그쪽으로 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아. 네.
강릉에 가봤더니 많은 그 강릉 시민들의 아주 이게 정말 숙원 사항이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광재 후보도 비슷한 공약을 냈더라고요.
네.
동해안 발전청, 어, 이름은 약간 다르지만 그래서 어, 큰 틀에서는 좀 대동소이합니다.
음. 네. 음.
강원도가 또 얼마나 넓습니까? 그런데 지금 네, 도청을 오가는 이런 좀 불편 또 이런 거를 좀, 어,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음, 네, 강원도가 사실 좀 많이 넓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강원도민이 묻는다 코너로 넘어가 볼 텐데요. 저희가 최근 며칠간 청취자분들에게 강원도지사 후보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보내달라고 해서 좀 문자를 받아봤습니다. 과연 우리 유권자분들은, 도민 여러분들은 김진태 후보께 어떤 것들을 궁금해하셨을지 저희가 문자를 하나둘 읽어보고 또 답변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팔공팔 땡번님께서 이런 질문 주셨어요. 레고랜드가 개장을 했는데 다리는 아직 하나네요. 교통난 좀 해결되게 서면대교 좀 빨리 지어주세요 하셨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실 뭐 도지사 후보로서 답변이 가능하신지 좀 궁금하긴 한데.
네, 가능합니다.
네, 어, 네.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빨리 지어드려야죠.
어.
네. 거기에 다리 그러니까 중도를 건너가고 중도에서 춘천 서면까지 가려면 총 다리가 두 개 놓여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이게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쉽지 않았는데 다리 하나는 놨습니다. 제가 그 국회의원 할 때 또 국비를 따다가 이렇게 놨기 때문에 나머지 다리까지 해야 됩니다.
음. 네.
다리 하나 놓는데 이게 지금 천억 정도 들어갑니다.
어.
예, 적지 않은 액수기는 하지만 지금 이거 여기서 만약에 중단하면 중국집에 가서 어, 탕수육까지는 먹고 마지막에 짜장면을 안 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크네요. 네. 음. 네.
뭔가, 뭔가 아쉽죠.
<laughs> 네. 뭔가 시원섭섭한.
뭔가 부족하죠.
아, 네.
이것까지 해야 이 레고랜드와 서면 또 춘천의 모든 도시계획이 완성되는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뭐 총력을 다해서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동의를 해주셨고 나중에 춘천시장에 또 당선되면 좀 유기적으로 또 일을 하실 계획이신 거죠.
네, 그러겠습니다.
네, 자, 오사칠 땡번님께서는 이런 질문 주셨어요.
<clears throat>
북한에서 뭘 쌌다는 소식을 접할 때마다 강원도민으로서 마음을 졸이는데요. 여당 도지사가 되면 안보에 더 신경을 써주시겠죠? 그리고 접경 지역 주민들은 국방개혁과 위수지역 해제로 생계가 막막해질 지경입니다. 이에 대한 대책 좀 마련해 주세요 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저도 이거 정말 아주 적극 찬성합니다. 그 이번에 도지사에 출마하면서 지금 이제 이, 이 강원도 현안에 대해서 보다 보니까 접경 지역에서는 군부대가 빠져나간 그 유휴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하는 것이 하나의 화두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군부대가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군부대 지금 이전 계획이 어, 지난 정부에 이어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 철원 같은 데 있던 두 개의 사단 본부가 다 그 단계적으로 지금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이제 더 이상 이러지 않도록 윤 대통령에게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아, 군부대가.
네, 강원도 내 안보 중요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빠져나가면 안 된다.
네. 음.
나아가서 꼭 필요한 부대는 나갔던 것도 다시 보충할 수 없는지 저는 이런 건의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어. 그러니까 그 계획을 혹시 또 철회할 수 있다면 하는 방향으로 하시겠다.
네.
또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아무래도 접경 지역은 또 그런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 좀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많이들 속상해하고 계신데, 어, 오늘 도지사 후보님께서 말씀해 주신 요 부분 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이구 땡번님께서 이런 질문 주셨어요. 이 년 전에 총선 때는 춘천 시민의 선택을 받지 못하셨는데요. 이번엔 강원도민의 선택을 받을 자신이 있습니까? 라고 문자 주셨습니다. 조금 쓰리지만 또 날카로운 질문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도 이분은 이, 이 뉘앙스를 보면 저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물어주신 것 같아서 네, 정말 고맙습니다.
음. 네네. 어.
맞습니다. 이거, 이거 가지고 저도 처음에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근데 이 참 세상이 알 수 없더라고요.
음.
저는 이 년 전에 춘천에서 국회의원에 낙선하고 그리고 나서 직후에 어떤 행사장에 갔더니 어, 저를 소개를 하는데 김진태 전 국회의원께서 오셨습니다.
네. 어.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아.
그 전이라는 그 한 글자에 마음이 좀 상했습니다.
네. 음.
에이 참.
또 이게 사실 그 당선이 안 된다고 해도 또 그 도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을 텐데요.
그,
그쵸?
네, 그렇기도 하고요.
네.
딱 그 한 글자에 사람 마음이란 게, 아 그래, 난 이제 전 국회의원이었지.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행사에 나 이제 나오지 말까 이런 생각도 하고, 네, 그랬는데 세월이 불과 지금 이 년이 흐르고 나니까 오히려 지금은 어, 전 국회의원이니까 저는 무엇이든 또 하겠다고 할 때 그게 또 홀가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 생각까지 하셨나요? 네. 음. 어. 네. 어.
오히려 저의 경쟁 후보를 보세요.
네.
그 국회의원을 배지를 달고 있다가 도지사를 나오려니까 그게 또 얼마나 부담이 되고 그 지역 구민에게 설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음. 어.
이게 참 사람 일이 알 수 없는데 전직이 현직보다 유리한 아주 드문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이 도지사 후보로서 출마를 하는 게 오히려 홀가분하다. 나는 다, 다 줄 자신이 있다.
네.
뭐 이런 의미신 거죠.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이구 땡번님께서 주신 질문 이렇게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일삼 땡번님께서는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도지사 후보에게 묻고 싶은 질문 올려봅니다. 강원도가 타 시도에 비해서 나이가 젊은 여성, 청년들의 전출은 높고 전입은 줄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로 양질의 일자리가 거의 없기 때문이라는 걸 후보들, 후보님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공무원과 공기업을 제외하고 젊은 여성, 청년이 유입되도록 정착을 해서 강원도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시면서 앞으로 현실적인 대책 그리고 실천 과제에 대해 듣고 싶다고 정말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주 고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네.
어떠신가요?
이거, 어, 이게 솔직 버전으로 말씀드려도 되죠?
네, 그럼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라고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이게 이제 솔직 버전이 아니면 그럼 뭐냐?
네.
그 모범 답안이라고 하면, 아, 강원도의 양질의 일자리를 잘 조성을 해서 젊은 인구를 우리가 잘 이렇게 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음.
이제 이러면 이제 이게 모범 답안인데요.
네. 네.
저는 약간 다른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거는 우리 강원도 인구를 늘리려고 하면요. 지금 인구, 대한민국 인구 자체가 거의 정체돼 있는, 줄어들고 있는 상태에서 강원도 인구만 늘리려고 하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쵸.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수도권 인구를 뺏어와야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사실 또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겠죠.
<laughs>
그러면 방법이 뭐가 있냐?
네.
우리 강원도가 수도권이 되면 가능한 겁니다.
아, 발상의 전환이네요.
네. 서울, 경기도에 있는 인구를 강원도까지 데리고 오려면은 이게 굉장히 힘든데 우리 강원도도 수도권이 되면은 또 쉬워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렇네요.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네. 지금 청량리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면 강릉까지 가거든요.
음. 네.
그럼 이거 거의 지금 수도권화 돼 있는 거예요. 춘천이, 춘천까지 한 시간이면 오고요.
아. 네. 이미 수도권의 영역이 좀 넓혀졌다.
네, 고속 교통망 때문에 수도권으로 이미 될 그 물적 토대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요, 또 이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때문에 기회가 더 왔습니다.
음.
이제 이런 기업들이 어, 주 사 일 근무제에서 주 삼 일 근무제, 재택근무가 이제 정말 가능한 것으로 이 마인드가 다 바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면 이 젊은 전문직 종사자들이 어, 그래? 그러면 서울에 있는 회사에 삼 일만 나가면 되는 거예요.
음. 어.
남은 나흘을 어디서 보낼까? 충분히 강원도에 와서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아. 네. 또 워케이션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지금 완전히 바뀌고 있는 이런 시대적 물결에 우리가 올라타면 젊은 여성 청년 얼마든지 강원도에 와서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어. 오히려 발상을 좀 전환을 해서 그 수도권에 있는 인구를 빼앗아 오는 건 현실적으로 사실 뭐 좀 어려운 이야기다.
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 강원도까지 수도권의 영역을 좀 넓혀 온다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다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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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어, 요것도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질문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 가정을 통해서 후보자의 인성을 좀 엿보는 코너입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laughs> 네.
네. 자, 만약에 김진태라면이라는 코너인데요. 어, 제가 상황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모처럼 한적한 곳에 캠핑을 가셨어요. 외지에서 이제 차박 온 사람들과 주변 좀 친해진 거예요.
네.
캠핑이란 게 좀 그러니까. 국내 여행지는 역시 강원도가 최고다라면서 찬사를 쏟아내는 여행객들에게 강원도 명소와 맛집 등 정보를 소개해주면서 끈끈한 우정을 쌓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날 이 여행객들이 떠나려고 하는데 쓰레기를 왕창 버려두고 떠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싫은 소리 하기도 참 애매한 상황이고. 자, 캠퍼 김진태 씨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 이것도 이제 이 방송용 멘트라고 를 먼저 드리면 <laughs> 아무 소, 네, 아무 소리 안 하고 제가 먼저 그 쓰레기를 다 치워서 그렇게 한 사람들을 미안하게 만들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게 멘트가 따로 준비돼. 네. 아.
뭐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네. 네.
제가 갑자기 그렇게까지 착해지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좀 솔직하게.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사진을 찍어서 어, 이거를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다 치울 것 같은데.
네. 네. 어.
<laughs>
<laughs> 아, 오히려 선전포고를.
네.
어, 요것도 어, 영리한 플레이신데요. 뭐 찍겠다, 찍어서 올리겠다 하면은 부끄러워서 스스로 치울 것이다.
네. 네. 네.
아, 잘 피해 가시는데요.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아, 근데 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우리 후보님도 그러게요.
네.
뭐 똑같은 도민의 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제가 그렇게 막 이념적인 투사, 뭐 저격수 같지가 않죠.
네. 어.
이렇게 보면
네. 직접 만나면 좀 다르긴 합니다.
좀 순둥이 뭐 동네 아저씨 같지 않습니까?
네. 순둥이.
네.
순둥이는 잘 모르겠고.
<laughs> 맞는데요.
<laughs> 네. 아, 어쨌든 또 이렇게 정말 이렇게 오늘 또 모시게 돼서 허심탄회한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네.
어, 저희 마지막으로 좀 힘나시라고 응원 메시지 들어온 것도 몇 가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 많이 보내주셨는데 오사칠 땡번님께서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약간 장문인데 김진태는 이데올로기에 함몰된 정치인이 아니다. 그는 시장 경제에서 정부의 역할과 개입을 강조하는 합리적인 행정가다. 잘못된 소문으로 인해서 공격을 많이 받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도지사가 돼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면 강원도민들도 진심을 알아주리라 믿습니다. 애국보수의 보물이라고 <laughs> 해주셨어요.
<laughs> 네. 고맙, 고맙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좀 약간 애정과 자부심을 좀 많이 담으신 그런 문자인 것 같습니다.
고맙죠. 네. 아, 그, 이 방송국에 오다가 보니까 그 이재명 후보가 야, 강원도에 어떻게 김진태가 돼서 되겠냐 이러면서 전국의 그 민주당원들한테 강원도에 전화하라고 그걸 독려하더라고요.
네. 어. 아, 네네.
아, 그래서 참 이분이 뒤끝이 길구나.
마음이 상하셨군요.
제가, 제가 대선 때 그 이재명 검증 위원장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뭐 하겠나, 뭐 하러 그러나.
네. 어. 네. 음.
그분도 지금 또 어디 선거에 나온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대선 때는 대선 때였고 지금은 우리 강원도의 행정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니까 너무 그렇게 전국의 민주당원까지 뭐 그러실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어.
우리 강원도민들에게 이제 좀 선택을 받아야 되겠죠.
네.
그동안도 너무 이런 좀 지나친 그 프레임이라고 할까?
네.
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좀 개인적으로 손해를 본 게 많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도 제가 무슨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 사법연수원 동기생이에요.
음.
저하고 그런 다 인연도 있는데도 저는 그 윤석열 정부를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제가 이제 일을 했던 것뿐입니다.
음. 네. 음. 네.
이제 그렇듯이 어떤 그 이념과 뭐 이런 정치적인 그런 이데올로기에만 함몰된 사람이 아니고 저는 이번에는 특히 강원도를 어떻게든지 살려보려고 또 행정가로서 그 도지사에 도전을 한 것이니까 저가 가진 그냥 있는 그대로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네.
저는 믿는 것은 우리 강원도민뿐입니다.
네. 여기 문자 또 오사칠 땡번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응원 문자 보내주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저희 후보자 토론회 또 티비 토론회도 하셨잖아요. 그때 댓글로 들어온 메시지 중에 이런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우리 집은 김진태로 몰표다!
와.
느낌표 해주셨어요.
참, 이런 분들 덕분에 제가 삽니다.
<laughs>
네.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제가 더, 더 정신 차리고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도민들의 의견 또 들어보고 오늘 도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또 직접 답변하시면서 저희 방송 함께해 주셨는데요. 오늘 참여해 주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고 또 앞으로 각오까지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뭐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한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네. 오히려 더 친밀감이 쌓였을 거예요.
네, 그 말 믿겠습니다.
<laughs> 우리 청취자분들이요.
<laughs> 네, 오늘 우리 엠비씨 청취자, 시청, 청취자 여러분들, 어, 제가 그냥 진솔한 모습 그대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음.
아, 요새 하여튼 저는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네, 겸손과 감사를 모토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동안 받은 이런 과분한 사랑을 이 강원도 발전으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원도지사 출마하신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